케이스는 이렇게 젤리형 케이스가 있는데 요거는 투명하게 나왔네요. 투명한 것도 있고 색깔이 있는 것도 있고. 자, 이거는 이제 일러스트 케이스인데, 일러스트 케이스는 좀 저희가 최대한 무난한 그런 그림으로 넣어서 취향을 좀 덜 타게끔 이렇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취향이 좀 타긴 하네, 하네요. 다이어리 케이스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흔한 다이어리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좀 무난한 색깔로 제일 보내드리고 있고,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폐를 넣는 그런 공간도 있고, 뭐 카드나 명함을 넣을 수도 있고, 여기 뭐 이런 데는 뭐 신분증이 들어가겠죠? 이 정도입니다. 저는 그렇고, 보호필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종이 포장으로 들어있고요. 이렇게 까면 포장 비닐이 한 번 더 들어가 있고, 이거를 열면 이렇게 두어 장 정도. 그 다음에는 케이블 홀더입니다. 케이블 홀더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긴 조금 이렇게 불량이 났죠. 불량이 났는데 이렇게 케이블을 끼웠다가 뺄 수 있다. 이렇게 뒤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뭐 벽이나 뭐 이런 이제 책상 같은 데 붙이면 되겠죠? 자, 여기 방수팩이 있습니다. 삼 단 지퍼가 되어 있죠. 여기에 미리 준비한 휴대폰이 있습니다. 휴대폰을 넣고, 이렇게 넣고 지퍼를 채운 다음에 되게 소리부터가 되게 다르죠. 이렇게 엄청 단단하게 똑딱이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벨크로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벨크로 붙이면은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이제 목에다가 걸고 다니거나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샤워할 때 쓰셔도 되고, 수영장에서 아니면 해수욕장에서 뭐 어디 뭐 해운대나 을왕리 같은데 이런 데 가서 뭐 물놀이 하, 하면서도 이제 휴대폰을 할 수 있는 그런 저기가 가능하죠. 뭐 요즘에는 다 방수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게 큰 의미가 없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어 그래도 방수 등급이 낮거나 아니면 방수가 지원이 되지 않는 경우라면 충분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요즘 나온 차량에는 다 유에스비 포트가 있기는 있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 볼트에 일 암페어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오 볼트에 천 밀리암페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아주 아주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확실하게 충전은 된다, 이 정도로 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차라리 나으니까. 자, 이번에는 유에스비 선풍기입니다. 유에스비 선풍기인데 이렇게 날개를 그냥 끼워서 유에스비 포트에 아무데나 끼워서 쓰시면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삼성 이어폰입니다. 삼성 이어폰인데, 어, 그냥 삼성의 이제 뭐 제이 파이브나 이런 데 들어가 있는 번들 이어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유에스비 오 핀 케이블, 오 핀 케이블. 이건 이렇게 Y잭, Y잭이어서, 어, 이어폰을 이제 두 개를 같이 뭐 사용을 할 때, 뭐 흔히 이제 뭐 이어폰, 뭐 커플 이어폰 잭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예, 두 명이서 이어폰을 같이 쓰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을 합니다. 여기도 오티지 케이블, 이거는 오티지 케이블이라고 해서 이제 유에스비 오 핀 케이블로 돼, 돼 있죠. 그래서 스마트폰에 끼우고 여기 유에스비 포트가 있죠. 유에스비 포트로 여기다가 유에스비 메모리를 장착을 시키는 방식으로, 어, 에스디카드가 들어가지 않거나 아니면은 유에스비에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휴대폰에서 열어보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 이 스마트워치를 먼저 볼까요? 딱 포장이 좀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음, 꽤나 이제 좀 두껍고 되게 튼튼하게 생겼죠? 튼튼하게 생겼고, 여기 이렇게 카메라도 있고, 마이크, 버튼, 버튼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겠죠? 충전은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 각종 이제 뭐 문자나 전화 이런 것들을, 이 알림들을 여기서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다. 여기 이제 보조 배터리죠? 만 밀리암페어짜리 코끼리 보조 배터리입니다. 중국산 뭐 이런 샤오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영, 좀 찜찜하신 분들, 의심이 가시는 분들은 국산 보조 배터리이기 때문에 안심을 하고 쓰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여기 화면에 다 나오진 않지만 고급 이어폰이죠. 고급 이어폰이고, 어, 뭐 이어폰은 뭐 이 정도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이알 박스입니다. 브이알 박스고, 자, 앞면이 이렇게 생겼죠.
그 뒷면, 뒷면, 앞뒤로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건데, 뭐 좌우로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세심하게 조절을 할 수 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아이리버 블랭크 스테레오 헤드셋. 나름 되게 괜찮은 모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피씨랑 모바일 겸용으로 쓸 수 있는 모델인데, 피씨 모바일 그 변환 젠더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잭을 따로 꼽도록 돼 있죠. 이거는 통화 버튼, 그리고 마이크. 되게 깔끔하게 생겼죠. 가죽도 말랑말랑하고 뭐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보관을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목에 걸기에도 충분한 사이즈고, 저는 그렇다는 점. 이게 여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반사가 돼서 되게 나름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헤드셋을, 헤드폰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 티씨 구삼공 블루투스 무선 헤드셋입니다. 뭐 이거 neckband 이어폰이라고 저희가 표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에이피티엑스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어, 이제 끊김없이, 끊김 없으면서도 고음질의 그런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고요. 어, 이거 이전에 제가 이 티씨 구삼공하고 이 이전 버전 티씨 칠삼공까지 이게 두 개를 같이 써봤는데, 어, 티씨 칠삼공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음질이 뭐 그럭저럭 무난하게 뭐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이것도 마이크로 유에스비로 충전을 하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충전을 하실 때 요즘에는 다 마이크로 유에스비를 쓰기 때문에 충전 잭이 없어서 뭐 곤란한 경우는 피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자석이 붙어 있어서 보관하실 때나 그냥 목에 걸고만 계실 때에도 쓰시기 좀 편리할 것 같아요. 유닉스에서 나온 드라이기입니다. 그냥 되게 간단해 보이죠? 휴대하기 딱 좋은 크기인 것 같고, 조금해서 파워가 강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정지, 약풍, 강풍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아마 찬바람은 없는 것 같아요. 찬바람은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두 가지만 있습니다.